안녕하세요. 저는 아세안 회원국인 인도네시아 출신 장덕구입니다. 동남아시아를 배낭여행할 때 한국 사람을 만나면서 처음 한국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한국의 역사, 문화, 음식에 관심이 생겼고 혼자서 한국어 공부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한국어 능력시험 4급에도 합격했습니다. 작년에 저는 26일 동안 한국 곳곳을 배낭여행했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됐습니다. 현대적인 매력과 전통이 공존하는 서울을 시작으로 종묘, 경복궁, 덕수궁을 둘러보며 조선의 역사를 가까이서 느껴봤고요. 서울은 한국의 수도로 과거와 현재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곳이에요. 서울과 가까운 수원의 화성행궁에서는 조선 후기의 분위기를 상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수원 화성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성곽입니다. 전주에서는 한복을 입고 한옥마을 골목골목을 걸어봤는데요. 전주는 전통 문화가 잘 보존된 도시로 한식과 한옥 체험으로 유명합니다. 또 경주에서는 불국사와 천마총 등을 보며 신라시대의 역사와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고요. 경주는 신라 천연의 수도였던 도시로 역사 유적이 도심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부산에서는 시원한 바닷바람과 감천 문화마을의 알록달록한 골목들이 기억에 남아요. 부산은 바다도 멋지고 분위기도 정말 좋습니다. 도시뿐만 아니라 시골 지역도 방문해서 농촌 생활도 체험해보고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일상과 정을 직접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짧은 시간이었지만 북한을 방문할 기회도 있었습니다. 평양, 개성, 그리고 백두산 천지까지 다녀왔는데요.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었습니다. 이 여행을 통해 한반도의 또 다른 모습을 직접 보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안타까웠던 건 같은 민족, 같은 언어, 같은 문화를 가진 남과 북이 자유롭게 오가지 못한다는 현실이었습니다. 저는 외국인인데도 남한과 북한 두 곳 모두 갈 수 있었는데 정작 그들끼리는 서로 만나기조차 어렵다는 점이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바랍니다. 앞으로 아세안과 인도네시아가 한국과 더 많이 교류하고 나중에는 남북한 사이에서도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북한 모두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서 아세안의 중요한 구성원으로서 한반도 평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인도네시아 청년으로서 저는 계속해서 노력할 거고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 의미 있는 역할을 해내고 싶습니다. 언젠가 한반도가 통일되면 한국 사람들이 백두산 천지를 직접 보고 개성에서 고려의 역사도 배우고 옥류관 냉면도 맛볼 수 있었으면 해요. 북한 친구들도 경복궁을 구경하고 광장시장에서 따뜻한 빈대떡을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 남북이 다시 판문점에서 만나 서로 이야기 나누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민족의 봄처럼 따뜻한 바람이 한반도에 다시 불기를 바랍니다.